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봄맞이 베란다 정리대 대이동을 한번 해보았답니다. 예, 제가 어제부터 했는데 아직까지 정리가 덜 끝나서 지금 요렇게 되고 있네요. 예, 제가 베란다 다육이 정리대를 조금 이동을 해주는 이유는 여기 용을 있던 여기 정리대랑 그리고 콘솔 정리대, 이 그동안에 이 다육이가 풍성해진 것도 있지만 이 정리대와 정리대 사이가 너무 딱딱딱딱 붙어서 이 잎장과 잎장끼리가 이 부딪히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느 순간 보니까 갑갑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으면은 또 통풍에 또 방해가 되죠. 예, 그래서 또 그리고 요쪽에 저쪽 정리대 바로 보이는 저 자리에 어, 사다리 어, 정리대 선반이 있었잖아요. 예, 저쪽이 계속 겨울에도 햇빛 안 들어오고 봄에도 별로 햇빛이 안 들어와서 저쪽에 있는 다육이들이 하나도 안 예쁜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저쪽 정리대를 없애고 조금 이 베란다를 조금 더 넓게 하면서 내가 왔다 갔다 하기 아주 예, 조금 편한 그런 이 이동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어제부터 제가 베란다 정리대를 바꾸어 주었답니다. 예, 그래서 바로 보이는 저기에 어, 반대편에 있던 사다리 선반을 이쪽에 보이도록, 예, 조금 요쪽에는 겨울에 가을부터 시작해서 겨울에 굉장히 햇빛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예, 많이 들어오는 곳에 있는 예, 고기를 사 단으로 해 놓으면은 또 다육이가 많이 예뻐질 것 같아서 바로 보이는데 조금 콘솔 정리대가 있었죠. 예, 콘솔 선반 그거를 이쪽에 다 배치를 했답니다. 예, 요렇게 앞쪽에 제가 조금 이렇게 배치를 해주는 이유는 여기 안전뱅이 예, 여기 있었잖아요. 세 개가 있었는데 요게 조금 낮아요. 예, 낮은 아이가 세 개가 요렇게 있다 보니까 어, 자리도 너무 많이 차지하고 그리고 또 이 요쪽에 아래쪽에 있는 아이를 관리를 하려고 그러면은 허리를 또 구부리고 무릎을 구부리고 해야 되는 게 굉장히 몸에 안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여기 자리 하나 비는데 여기만 하나만 달랑 조금 놓고 그리고 항상 예, 높게 높 서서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높은 거를 제가 요렇게 배치를 해 주었네요. 예, 그렇게 하니까 전체적으로 제가 왜 요렇게 하는 게, 어, 어, 제가 몇 년 전부터 요렇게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생각만 했는데 이쪽에 좀 큰 콘솔 어, 정리대 선반이 있죠. 예, 요쪽에 있는 아이들이 햇빛이 적당하게 받아서 굉장히 다육이가 예뻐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렇게 어, 해놓는 게 이 다육이한테 높이도 괜찮고 내가 다육이 관리하기도 훨씬 더 쉬운, 예, 그런, 예, 어, 이 높낮이가 되어 있어서 어, 저 낮은 정리대를 언제부터 없애려고 했는데 어, 제가 또 봄맞이 베란다 또 이 변화도 조금 주고 싶고 해서, 예, 바로 보이는 콘솔 정리대를, 예, 저쪽에 큰 콘솔 정리대처럼, 예, 요렇게, 그래서 높이가 저쪽에 시래기부터 해서 똑같이 높이가 요렇게 나오죠. 예, 요렇게 하면은 햇빛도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다육이도 훨씬 또 예뻐지고 내가 또 다육이 관찰하기에 허리를 구부리지도 않아도 되니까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언제부터 한다 한다 했는데 어, 어제부터 시작했는데 어제는 하다가 너무 이 두서가 없어서 굉장히 베란다가 복잡했거든요. 예, 그래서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가 못 찍고 오늘 살짝 이제 제대로 정리되는 또 저쪽에 가고 또 선반, 콘솔 선반은 요쪽에 오고, 예, 요렇게 일단은 자리 배치는 완벽하게 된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을 켰네요. 예, 그리고 또 이쪽에는 에어컨 호스 조개 조금 이, 있어서 안 예쁘거든요. 예, 그래서 다이소에 가면은 여기 삼천 원짜리 요 받침대 있죠. 예, 받침대 요거를 구입해 놓은 거를 요 사이에 끼워 두니까, 예, 요렇게 사랑초 같은 거, 예, 요렇게 이 놔두니까 고무 호스도 안 보이고, 예, 훨씬 더 깔끔해졌네요. 예, 그리고 또 마스코트 인형 또 원래 있던 자리로 또 요렇게 배치를 해주고, 요쪽에 사다리 선반이 있으니까 조금 높아도 조금 덜 갑갑하고, 예, 그리고 또 흰색 벽이 있어서 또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직 화분을 다 배치를 하지는 않았지만은 이 일단은 자리 배치는 다 해주어서 사다리 선반 저렇게 놓고, 예, 저쪽에 있던 콘솔 선반, 예, 요쪽에 놓고, 예, 정리가 다 되면은 또 제가 또 영상을 켜서 하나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렇게 하니까 이 허리를 구부리지 않아도 되어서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요쪽에는 용월 정리대 요 아이가 이쪽 원형 콘솔 선반하고 맞붙어 있어서 예, 용월 요 입장이 여기 아래쪽에 있는 아이들이랑 겹쳐졌잖아요. 예, 그래서 어, 작은 정리대 조, 조금 없애니까 저쪽으로 더 조금 물러갈 수 있도록 콘솔을 이쪽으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예, 삼십 센티미터 정도 왼쪽으로 조금 옮기니까 요 용월이 혼자서 넓게 요렇게 할 수 있는, 예, 자리가 확보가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렇게, 어, 또 펼쳐 놓으니까 요, 요 아래쪽에, 어, 다육이랑 겹쳐지지도 않아서, 예, 바람도 훨씬 더 잘 통하고, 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어, 대충 정리가 되어서 제가 카메라를 켜보았네요. 예, 내일까지 다 다육이 다 올리고, 그리고 또 요쪽에, 요쪽 정리대는 어, 완벽해서 괜찮았어요. 예, 요쪽 정리대는 이 손을 안 대고, 예, 요쪽 정리대처럼 그렇게 저쪽도 그렇게 한 거죠. 예, 그렇게 하니까 훨씬 덜 갑갑하고, 예, 요쪽에 용월이 이 자리를 이만큼 이제 차지할 수 있으니까, 예, 요 아래쪽에도 조금 높은 화분도 놓을 수 있고, 예, 콘솔도 조금 저쪽으로 왼쪽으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가니까 조금 창가 쪽에 연봉이 바람을 조금 잘 통하도록, 예, 저렇게 또 자리를 살짝 바꾸어 놓았네요. 예, 요렇게 하니까 훨씬 더 제가 다육이 관리하기가 훨씬 쉬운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어, 대충 켰는데 다육이 다 정리하고 나서 다시 또 영상을 한번 켜볼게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